갑자기 수사관에게 피고소인 조사를 받으라고 연락이 왔다고요? 그렇다면 당장 고소장 열람부터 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국가정보자원센터 화재로 정보공개포털 시스템이 마비 상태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현재 온라인 정보공개 포털로는 신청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관할 경찰서에 직접 방문해서 정보공개 청구서를 서면으로 제출해야 합니다. 나의 신상 정보를 정확히 적고 나에게 어떠어떠한 혐의로 접수된 고소장을 열람하고 싶다고 작성해야 되며, 만약 대리인이 대신 갈 경우에는 대리인 위임장이 필요합니다. 접수 후 보통 십 일 이내에 공개 여부가 결정되기 때문에 수수료를 납부하면 보통 사본을 제공받는 방식으로 고소장을 확인할 수 있으며, 기관에 따라 스캔본 등 전자 형태로 제공하긴 합니다. 다만 피의사실 외에 다른 사람의 개인정보나 고소인이 제출한 증거자료들은 수사기밀 등을 이유로 공개가 제한될 수도 있습니다. 즉, 지금처럼 시스템이 멈춰 있어도 경찰서에 직접 방문해서 정보공개 청구서를 제출하면 고소사실을 충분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